톡톡 뉴스와 상식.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현지입니다. 최근 돈이 있어야 기부할 수 있다는 편견을 버리고 즐거운 방법으로 나누는 퍼네이션 문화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퍼네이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복궁역에는 걷는 만큼 기부할 수 있는 기부하는 건강계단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계단을 끝까지 걸으면 10원씩 적립되고요. 적립된 기부금은 장애아동의 재활을 위해 쓰입니다. 이런 계단은 서울 시내 16개가 있다는데요. 팍팍한 삶 때문에 기부는 꿈도 못 꾸는 사람들도 에스컬레이터 대신 이 계단을 오르면서 건강도 챙기고 에너지 절약과 이웃사랑까지 실천하는 겁니다. 이렇게 흥미와 즐거움을 느끼며 나눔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걸 퍼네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재미라는 의미의 영어 fun과 기부란 뜻의 도네이션을 합한 신조어입니다. 즉, 얼마를 기부하느냐 하는 금액적인 부분보다 어떻게 기부하는지라는 기부 방법에 대한 관심과 노력에서 형성된 문화인데요. 지난 2013년 루게릭병 환자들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기부금을 모으기 위해 시작됐던 Ice Bucket Challenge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 앱을 활용한 다양한 디지털 퍼네이션도 많은데요. 앱이나 게임, SNS 등을 그냥 사용하기만 해도 기부를 할 수 있습니다. 또 공연이나 운동 등 문화생활을 즐기는 게 기부로 이어지는 culture 퍼네이션도 생겨나는 추세입니다. 톡톡 뉴스와 상식, 지금까지 아나운서 조현지였습니다.